한국교회 주요 교단에서 이단으로 규정한 단체들이 유튜브와 팟캐스트 등 뉴미디어를 적극 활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의 주의가 요구됩니다.
한겨레 신문사와 에스더 기도운동본부 사이에 가짜뉴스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기독교계가 우려하고 있는 가운데 가짜뉴스 논란에 대한 기독교계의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기독교 한국 루터회가 제사십팔 차 정기총회를 개회했습니다. 루터회 선교 육십 주년을 기념해서 열린 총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물이 부족해 고통받고 있는 전 세계의 아이들을 위한 걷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목회자 백이십여 명이 함께한 행사 현장을 연결합니다.
오직복음, 오직믿음, CTS.